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채롭게 운동하자 지인입니다. 드디어 제가 돌아왔습니다. 임용고시에 합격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기약 없는 기다림을 겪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분명히 구독자 330명일 때 그만뒀는데 10,800명일 때 돌아왔습니다. 채널 주인이 없어도 구독 취소 안 하시고 기다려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올해 임용고시에 합격을 해서 현재 서울에 있는 한 고등학교에서 체육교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사실 초수 합격하고 이렇게 짠 하고 나타날 줄 알았는데 인생 쉽지 않더라고요. 저는 사실 유튜브를 하기 전부터 이걸 통해서 이루고 싶은 저만의 자그마한 꿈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생활체육의 대중화, 그리고 좀 더 다채로운 운동 문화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제가 거기에 조금 도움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더더욱 그런 생각이 커졌는데 그거를 이루는 거에 학교 체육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운동을 처음 접하는 학교에서부터 즐거웠던 운동 기억, 좀 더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봤던 경험, 그런 게 있으면 성인이 돼서 본인들이 운동을 취미로 가질 때 조금 더 다양한 선택지를 두고 운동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제 나름대로의 또 다른 도전이었습니다. 2년 동안에 좀 더 당당하게 저 나름대로의 2년간의 도전을 성공하고 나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어서 그게 제가 시험을 좀 잘 버틸 수 있었던 힘이 됐습니다. 교사로서 애들한테 할 수 있는 이야기와 대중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궁극적으로는 같아요. 방법이 다를 뿐이죠. 그래서 합격을 하고 사실 올해 초에 바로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학교 일에 적응하고 아이들에게 집중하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빨리 영상 찍고 싶고 빨리 돌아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너무나도 많고 너무 굴뚝 같았는데 이게 쉰 기간이 되게 오래되다 보니까 카메라 앞에 서는 게 좀 어색하기도 하고 어떻게 돌아와야 되지? 도대체 무슨 영상으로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여러분의 반응이 좀 무섭기도 했어요. 정말 우연히 제가 어디를 갔다가 구독자분을 만나게 됐어요. 근데 그분이 저를 보고 너무 반가워하시면서 제 영상을 다 봤다. 제 영상을 보고 턱걸이를 시작했다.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는데 와, 학교에도 이제 말씀을 드려서 유튜브 하는 거에 대해서 허락을 다 받은 상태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됐습니다. 본업이 있는 만큼 되게 자주 컨텐츠를 올리고 영상을 올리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좀 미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저의 본업에 차질이 없는 선에서 제 개인 시간을 줄여서라도 최대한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할 테니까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